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재경입니다. 아직까지 1월이죠. 1월은 올 한 해의 모드를 설정하는 그런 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변화와 도약을 이루는 2018년도 어떠한 모드로 올 한 해를 보낼지 그것을 결정하는 1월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인데요. 아마도 저처럼 교회에서 성장하셨거나 교회를 오래 다녀보신 분들은 다 아시는 그런 말씀이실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자, 후반부도 있고요. 이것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앞부분인데요. 말씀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듣는 것과 그것을 오래 묵상해서 계시를 얻는 것의 차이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어린아이가 이제 막 젖을 떼고 다른 음식을 먹는 어린아이가 손으로 뭔가 물건을 집어서 전부 다 입으로 가져가는 그런 시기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손으로 만져서 촉감으로 느끼는 것이 아니라 혀의 촉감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는 그런 시기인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칡뿌리를 그 아이가 혀에다 가져가서 촉감을 보고 아, 이러한 촉감이구나, 이러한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정확한 교리, 정확한 정보를 듣는 것과 비교할 수 있다면은, 어른이 칡뿌리를 오래 씹어서 단물이 다 빠질 때까지 씹거나 아니면은 칡을 오래 끓여서 오랫동안 우려서 그 칡 안에 있는 모든 좋은 성분이 다 나올 때까지 우려서 먹는 것, 이런 것들은 말씀을 오래 묵상해서 얻는 계시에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두 개가 다르겠죠. 어린아이가 그냥 혀로 칡뿌리를 감각으로만 아는 것이랑 어른이 그 칡뿌리를 오랫동안 씹어서 그 안에 있는 모든 단물이 다 빠져나올 때까지 씹는 것은 정말 너무나 다른 것이겠죠. 누가 칡 맛을 봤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laughs> 칡의 맛을 본 것은 그것을 오랫동안 씹어서 단물이 다 빠질 때까지 씹은 어른이지요. 그러나 그 젖먹는 어린아이도 분명히 칡뿌리에 혀를 갖다 댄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정보를 듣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정확한 정보, 정확한 교리, 바른 교리를 듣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전달할 수는 있지만은 칡뿌리를 씹는 것은 본인이 할 수밖에 없듯이 묵상은 본인이 하는 것인데요. 저도 지금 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묵상하고 있는 중에 지금 여러분이 배경으로 들으시는 이 음악, 스캇 브레너 목사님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라는 곡인데요. 이것을 정말 수백 번 들었습니다. 하루 종일 들은 적도 있고요.
그 이유는 그냥 좋아서 듣는 것도 있지만은 말씀을 외우는 것보다는 음악에 음률을 넣어서 묵상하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계속 들으면서 아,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거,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계속 묵상을 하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이렇게 묵상을 할 때 나의 개인적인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말씀을 조명해 주시고 말씀을 열어서 그 안에 들어있는 진리를 보여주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칡뿌리는 씹다 보면 단물이 다 빠질 날이 오지만은 하나님 말씀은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것이 다 없어져도 영원히 있을 것이 하나님 말씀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묵상을 해서 그 안에 있는 깊은 뜻을 깨달았다고 해도 더 남아있는 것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제가 인터넷을 통해서 앤드루 워맥 목사님이라는 분을 발견해서 그분이 전달하는 말씀을 깨달을 때 정말 땅을 파다가 보화를 발견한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지만은 매일매일이 다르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진리와 계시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제와 다른 오늘. 제가 1년 전에 썼던 일기나 이런 것들 또는 1년 전에 썼던 큐티나 이런 것들을 보면 아, 하나님께서 또 1년 동안 저에게 보여주신 것이 이렇게 많구나. 어제 몰랐던 것을 또 오늘 알려주시는구나. 이렇게 말씀은 끝이 없고 하나님의 사랑은 한이 없기 때문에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칡뿌리에 비교는 했지만 <laughs> 단물이 언젠가 빠지는 칡뿌리와 같지 않으시고 이 하나님의 말씀은 놀라운 계시가 그 안에 있기 때문에 특별히 저처럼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녔었던 분들은 아유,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거 다 외워서 암송대회에서 다 외웠고 다 아는 말씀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또 하나님께서 새롭게 보여주시는 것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마음을 여시고 성령님께서 조명하여 주시기를 바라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저도 이것이 사람의 말로 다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칡뿌리의 맛을 제가 아무리 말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잘 하더라도 단물이 나오고 약간 쌉쌀한 맛도 있으면서 이렇게 아무리 설명을 해도 직접 맛보는 것과 다르듯이 여러분들께 하나님께서 정말 계시를 열어서 보여주시기를 기도하면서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 앞부분만 여러분들과 설명을 하고 뒷부분은 제가 다음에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변화와 도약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도약을 하려면 변화가 되어야 도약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해왔던 거와 똑같이 하면서 도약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죠. 그전과 뭔가 달라야 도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변화가 먼저 있고 도약인데 우리가 겪은 가장 큰 변화는 옛자아에서 새자아로 변한 것입니다. 옛자아가 죽고 새 자아가 태어난 것이죠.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옛자아를 십자가에서 함께 죽게 하시고 부활하실 때 새 자아가 태어난 것이죠.
이것이 가장 큰 변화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옛자가 죽고 새자가 태어났다라고 말씀드린 이것도 그냥 정보 전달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가 칡뿌리를 혀로 수박 겉핥기식으로 맛본 것과 같은 것이죠. 자, 그러면은 그것의 계시는 어떤 것인가, 그것을 어떻게 묵상하는가, 이런 것들을 좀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좀 전에 들려드린 그 음악을 계속 듣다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것을 수십 번 반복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자, 여기서 주어는 누군가 하면 나입니다. 내가. 여기서 나란 누구인가? 이 말씀을 우리가 잘못 묵상하면은 아이고 그래 내가 죽어야 돼, 내가 죽어야 돼 이러면서 가슴을 치면서 한탄하시는 그런 <laughs> 어르신들 모습이 생각날 텐데, 이 구절의 앞뒤 문맥을 다 살펴보면 여기서 죽는 나는 나의 옛자 그리고 나의 육신 등등입니다. 자, 그런데 나의 옛자란 어떤 것인가? 여기서 옛자라고 했기 때문에 시간의 제한을 받는 우리 인간들은 자꾸 시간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전, 그것이 만약에 2000년도 1월 1일이었다면은 1999년 12월 31일까지의 나는 죽었고 이제 새 자아가 살아났으니까 2000년도 1월 1일부터는 새 자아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참 많죠. 우리 인간이 시간의 제한을 받다 보니까. 그러면 예수님을 영접한 2000년도 1월 1일부터 짓는 죄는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laughs> 그거는 죽은 게 아닌가요? 자, 여러분, 이러한 영적인 진리는 시제, 시간 이런 것들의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나의 옛자아는 과거, 현재, 미래에 다 적용되어서 죽은 것이고 내가 예수님을 영접한 그 시간 이전에 있는 내가 죽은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영어에 보면은 I am crucified라고 am이라는 현재 시제를 적었죠. 그래서 나는 죽었다라는 이 사실을 현재 시제로 나의 옛자, 나의 육신은 십자가 못 박혀 죽었다라는, 우리나라 말로는 죽었다 과거지만은 영어로는 죽은 현재 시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건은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그 순간에 일어났지만 그것의 상태가 현재 시제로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거죠. 나의 옛자, 나의 육신은 죽은 상태가 계속 지속된다는 겁니다. 2000년도 1월 1일 날 죽었으니까 그 전에 내 옛자만 죽은 것이 아닙니다. 정말 놀라운 진리인데요. 우리가 아유 주님, 제가 또 그렇게 예수님을 영접하고 회개하고 이제 죄 안 짓겠다고 결심해놓고 또 죄를 지었습니다. 아유 주님 어떡해요. 막 이렇게 우리의 계시가 시간의 제한을 받을 때 이 놀라운 말씀이 나에게 적용되지 않고 오히려 나를 정죄하는 말씀으로 역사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공감이 되고 계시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옛자, 나의 육신이란 어떤 것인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기 자신을 상처받은 자로 이해하고 계신 분, 자기 자신을 내적 치유를 받아야 되는 어떠한 자로 인식하고 계신 분, 나를 상처받은 나, 이렇게 인식하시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잘 드는 조이스 마이어 목사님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만 3살부터 만 15살까지 친아버지에게 18살까지 같이 살았던 친아버지에게 성폭행을 당하면서 200번 이상 강간을 당했다고 스스로 고백하셨는데요. 그 자아, 친아버지에게 만 3살부터 15년간 성폭행을 당한 조이스 마이어라는 사람은 그분의 옛 자아입니다. 그분이 그 옛 자아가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은 것을 몰랐다면, 자신은 지금 완전히 새로운 자아로 다시 태어났다는 것을 모르셨다면 지금 하고 있는 그러한 일을 하지 못하셨겠죠. 또 본인이 최근에 고백하기로는 이제는 그 어린 시절의 조이스 마이어 얘기를 할 때 자기가 그냥 아는 어떤 타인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든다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완전히 그 자아는 죽었고 자기가 아니라는 것을 아시기 때문이죠. 사실 조이스 마이어 목사님보다 더 심한 일을 겪은 분도 계시긴 하겠죠. 그러나 상처받은 자로 자기를 인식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한번 포함시켜 보십시오. 조이스 마이어 목사님의 자기 이해에 한번 포함시켜 보십시오. 자신의 친아버지에게 15년간 성폭행을 당했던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그 나는 이미 죽고 없어진 것이죠. 이게 참 너무 놀라운 계시인데요. 그 외에 더 자잘한 것들, 말로 상처받은 거, 부모에게 맞고 자란 거, 선생님께 사랑받지 못한 거, 자녀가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거, 그 외에 여러 가지 그런 경험들, 그것을 경험한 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것입니다. 나의 그 옛자, 나의 육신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자, 여기서 나는 당한 입장이 아니고 가해자 입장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조이스 마이어 목사님의 아버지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이스 마이어 목사님의 아버지는 그분의 과거도 굉장히 불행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것을 주님 안에서 회복하지 못하고 2차 세계대전에 참전한 이후에 또 전쟁을 겪었으니까 얼마나 내면이 파괴됐겠습니까? 그래서 자기 딸을 만 3살부터 만 18살까지 같이 살면서 강간을 했던 흉악범입니다. 그런데 이 딸이 그것을 오랜 시간 동안에 극복하고 세계적인 사역자가 됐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3살부터 15살까지 강간하고 성폭행했던 내 딸이 세계적인 말씀 사역자가 됐다. 물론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감사한 일이지만 그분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 그 육신의 죄인으로서 볼 때는 얼마나 두렵고 떨렸겠습니까, 여러분. 그 죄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15년간 겁탈했고 강간했던 내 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었고 나에게 당한 일을 예화로 <laughs> 계속 사용하고 있다. 여러분, 그것만큼 두려운 일이 어디 또 있겠습니까? 그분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요.
자, 여러분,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자들 중에 절대로 그런 죄를 지어서는 안 되는 입장에 있었던 분들, 예를 들어서 목사님이 성도를 성폭행했다든지 목사가 교회의 돈을 횡령했다든지 이런 일이 너무나 많았고 그것은 너무나 잘못된 일이고 또 그것 때문에 한국교회가 파괴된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죄를 지은 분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얼마나 두렵고 떨릴지 그 두려움과 떨림을 다 공감할 수는 없겠지만 헤아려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분들은 한번 바울과 자기를 동일시해 보십시오. 바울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 받은 자인데 교회에서 일어났던 첫 번째 순교였던 스데반을 죽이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바울이 얼마나 그 죄를 깨닫고 두렵고 떨렸겠습니까? 그래서 자기를 죄인의 괴수라고 불렀는데요. 이 바울이 고백했던 십자가에서 죽었던 나, 그 나는 교회를 핍박하고 스데반을 죽였던 살인자, 교회를 위해 부르심 받은 자가 교회를 오히려 죽이고 교회를 핍박하고 박해했던 그러한 과거의 자기의 가해자로서의 죄악, 그 죄인이 십자가에서 죽었다라는 고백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교회를 섬기기 위해 부르심 받았던 사역자들이 오히려 성도를 성희롱하고 또는 교회의 돈을 횡령하는 죄를 지었던 분들, 그 죄인, 그 옛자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 정초부터 과격한 얘기를 제가 하고 있는 것은 알지만 이것이 우리 삶의 현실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누구도 아닌 자기가 15년간 성폭행했던 그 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딸에게 세례를 받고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다라는 계시를 받았기 때문에 그 80이 넘은 노인이 세례받은 뒤에 공중공중 뛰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셨다고 해요. 그 뒤로 몇 년 살지 못하셨다고 하지만 자기의 그 옛자, 자기의 육신, 친딸을 15년간 성폭행했던 전 세계를 주님 앞에 인도할 부르심을 받은 그 딸, 그 딸의 과거를 완전히 무참하게 짓밟고 친아버지가 할 수 있는 가장 더럽고 추악하고 파괴적인 죄악을 저질렀던 그 아버지로서의 옛자, 그것이 십자가에서 죽었다라는 것을 조이스 마이어의 아버지가 자기의 딸에게 세례받고 깨달은 그 세자의 계시가 아니었겠습니까? 복음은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두 부녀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우리가 그 어떠한 피해를 받은 피해자일지라도 그 피해자였던 나의 그 옛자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내가 극악무도한 죄를 지은 자라 할지라도, 또 그 죄 때문에 이 땅에서는 내가 죄값을 치를 수밖에 없더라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 그 옛 자아는 죽었고 완전히 의로운 새 자아로 태어났다라는 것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비밀입니다. 자, 또 다른 분들은 나는 뭐 그렇게 산전수전 드라마 같은 인생을 살지 않았고요. 그냥 평범한 집안에, 약간은 좋은 집안에 태어나서 좋은 부모 밑에서 성장하고 또 잘 자라서 좋은 교육 받고 좋은 배우자하고 결혼해서 자녀들도 잘 자랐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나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내가 완벽하지 못하다, 하나님 앞에 항상 부족하다라는 것을 깨달으셨을 겁니다. 내가 그렇게 엄청난 간증은 없지만, 나의 삶에 엄청난 간증은 없지만 나도 역시 어쩔 수 없는 주님 앞에 부족한 자이다. 나의 부족함 때문에, 나의 인간임 때문에, 나의 육신 때문에 나는 어쩔 수 없는 하나님 앞에 부족한 자일 수밖에 없다. 그 인간됨, 그 육신, 율법으로 자꾸 하나님께 접근하려는 그 인간의 육신, 그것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내일도 부족할 수밖에 없는 나, 그 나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내일도 또 실수하고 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여러분, 회개하실 때 울고 불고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이거 회개 아니에요. 다시 또 그렇게 할 거잖아요. <laughs> 내일 또 죄 지을 거잖아요. 내일 모레 또 부족할 거잖아요. 우리가 회개를 할 때 그것에 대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통회하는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저는 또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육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이 도와주지 않으시면 저는 또 죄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나의 옛 자아는 죽었고 이제 새로 태어난 나의 새 자아는 의로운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의로운 본성에 대해서 깨우쳐 주시고 생각을 새롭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그 의로운 본성에서 자라가는 것이 진정한 회개이고, 의로운 본성에 자라갈 때 죄 짓는 횟수와 실수하는 횟수가 줄어드는 것이죠. 주님 잘못했습니다. 이제 절대 죄 짓지 않을게요. 무슨 수로요? <laughs> 회개의 뜻 자체가 change of the mind입니다. 우리의 마인드를 새롭게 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자, 그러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하는데 이 그리스도와 함께라는 것은 어떤 것인지 제가 성경적 근거를 찾지는 못했지만은 어떤 무슬림 형제가 고백했던 것을 한번 나눠볼게요. 지금은 그리스도인이 된 무슬림 형제인데 형이 먼저 그리스도인이 돼서 이 동생을 끊임없이 전도를 했는데 이 동생이 전도를 받지 않고 질병에 걸려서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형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찾아갔는데 한 두세 시간 만에 살아났다고 해요. 사경을 헤매다가 살아났는데 이 동생이 고백하기로 자기가 한없는 어떤 그런 수렁으로 빠지는데 지옥이었죠. 저 위에 누군가가 십자가에 못 박혀 있더랍니다. 여기까지 얘기를 들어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보았구나 이렇게 생각할 텐데 그게 아니라 정말 끔찍한 장면인데요. 그 십자가에 달린 사람이 자기 자신이더랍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만약에 내 죄값을 치르기 위해 내가 십자가에 달렸다면은 소망 없습니다. 내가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렸으면 죽고 끝이에요. 부활이 없습니다. 죽고 끝나요. 그런데 그 사람이 사경을 헤매다 살아나서 형에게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었답니다. 여기에 소망이 있는 것이죠. 십자가에 우리가 달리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우리의 죄값은 한 사람의 죄값을 치를 뿐이고 치러서 뭐 어떻게 부활을 해야 천국에 가든지 말든지 거듭나서 이렇게 할 텐데 그냥 죄값 치르고 끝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셨기 때문에 죄 없는 분께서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옛자가 죽고 새 자아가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리지 않으면 소망이 없습니다. 혼자 십자가에 달리는 것은 소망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그리스도께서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달리실 때 나의 옛자도 함께 죽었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에 대해서 또 좀 묵상해 보고 싶은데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는 것은 죽음의 종류죠. 사형의 종류였습니다. 당시에. 자, 우리가 죽었는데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병들어 죽었다. 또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차 사고 나서 죽었다. 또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익사를 했다. 뭐 이런 거는 소망이 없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는 것은 죽음의 종류인데요. 그 십자가에서 저주받은 나가 죽은 거죠. 율법의 저주 아래 있었던 나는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받아 죽었다라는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기 때문에 내가 차 사고 나서 죽거나 병들어 죽거나 떨어져 죽거나 익사해 죽거나 이런 것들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 죽음의 종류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 죄와 허물, 율법의 정죄 아래 있었던 그런 나, 이 인간됨의 모든 것을 해결하고 죽는 그 죽음은 십자가에서 죽는 것 외에 그 외에 다른 것들은 의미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당신은 죽었습니다라고 <laughs> 말할 때 이제 그 의미가 어떤 것인지 아시겠습니까? 여기에서 시작하지 않는 그 모든 노력, 제자리 걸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산을 돌고 또 돌고 열 하루면은 갈 수 있었던 가나안까지의 그 여정을 40년 동안 돌고 또 돌고 돌고 또 돌고 했던 것은 그들이 새 자아에서 시작할 수 없었고 옛 자아에서 시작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상처받은 나, 거기에서 시작하시면은 상처받았지만 조금 회복됐나, 20% 회복됐나, 30% 회복됐나, 40% 회복됐나, 언제 다 회복되겠습니까? 그러나 시작은 상처받은 나는 이미 죽었고 나는 새롭게 태어났다. 거기에서 시작하셔서 물론 그것에 대한 인식은 10%, 20%, 30%, 40% 자라갈 수 있습니다. 그 영적 현실에 대한 인식은 자라갈 수 있지만 상처받은 나에서 조금씩 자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100% 상처받은 나에서 90% 상처받은 나, 80% 상처받은 나 이렇게 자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 상처받은 나는 완전히 죽었고 새로 태어난 자아, 새로 태어난 나의 새 자아에 대한 인식이 자라가는 것이죠. 자, 반대로 가해자였던 나, 사람을 죽였던 나, 사람을 강간했던 나, 돈을 횡령했던 나, 이 나가, 죄인의 나가 어떤 수련을 통해, 나의 행위를 통해, 새벽 기도를 통해, 40일 기도를 통해, 금식을 통해, 작정 기도를 통해, 이렇게 나의 행위를 통해 조금씩 조금씩 나의 죄가 옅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가해자로서의 나, 엄청난 죄악을 저질렀던 그 나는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죽었다라는 그 인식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인식이 자라갈 수는 있으나 죄인의 괴수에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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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가 옅어져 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 주홍보다 붉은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흰 눈보다 더 희게 씻어졌고 죄인 중에 괴수였던 나의 옛자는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었기 때문에 그 나는 사라졌습니다. 또 이 영적 현실은 시간의 제한을 받지 않기 때문에 내일 또 내가 죄를 지었더라도 그 옛자, 나의 육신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는 거기에서 시작돼야지 나의 인식은 자라갈 수 있으나 영적 현실이 점점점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내적 치유를 받으러 갈 때 나는 상처받았고 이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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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어요. 주님 저를 치유해 주세요. 이 접근은 완전히 잘못된 접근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바른 접근, 복음을 깨달은 자의 접근은 주님, 그 상처받은 나 또는 가해자로서의 나, 피해자로서의 나 또는 가해자도 피해자도 아니지만 어쩔 수 없는 육신을 가진 인간인 나, 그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그 영적 현실에 대해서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성경적 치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시 태어난 새 자아가 어떤 자아인지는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뭐가 죽어야 다시 태어나죠. 나의 그 상처받은 자아, 피해자로서의 자아, 가해자로서의 자아, 이도저도 아닌 자아, 이 자아가 펄펄 살아있는데 새 자아가 어떻다 저떻다 얘기를 해봐야 그 두 자아가 내 안에서 같이 살아있다면은 완전 골룸 아닙니까? 골룸? <laughs> 끔찍하죠. 여러분의 옛 자아는 죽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 진리 가운데 뿌리를 내리시고 이미 일어난 이 영적 현실, 이미 완성된 이 영적 현실을 완전하게 받아들이시고 그것에 대한 인식에 있어서는 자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에는 우리가 옛 자아에서는 죽었고 새롭게 태어난 나의 새 자아는 어떤 새 자아인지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 전에 우리가 변화를 이루기 전에 옛 자아에서 새 자아로 완전한 인식의 변화를 이루기 전에 이 옛자가 죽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옛자아는 죽었습니다. 내가 오늘 이것을 깨달아서 아, 죽었구나 이렇게 하고 내일 또 실수해도 내 옛자가 죽었다라는 이 영적 현실은 시간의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영적이기 때문에 시간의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 옛자아는 죽었고 내일도 죽을 것이고 모레도 죽을 것이고, 그래서 이 영어 시제로는 I am crucified입니다. 너무 놀랍죠? 여기에 들어있는 계시도 너무 놀랍습니다. 내가 주님을 만날 때까지, 내가 주님을 만나는 그날, 내 육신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그날까지 내가 이 육신을 가지고는 있지만 이 육신은 십자가에서 죽은 자아이다. 죽은 존재다. 이것에 대한 계시, 이것에 대한 인식이 모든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매일매일 자라가시기를 우리에게 그 성령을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